와, 잘 뛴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잡았다, 잡았다. 아유.
응.
오케이, 잡아! 그렇지.
응. 누나 화이팅! 응, 누나 화이팅!
뭐야. 때가 된가 봐. 몸을 이용하더라고. 좋다! 슛! 아우! 남자애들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. <laughs> 아니, 이 학생 남자애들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. 뭐야! 또 들어갔어. 와! 저 친구 이름 뭐야? 저 친구 이름 뭐야?
통째 들어갔대.
어?
<laughs>
저 친구 이름 알아? 아, 그래. 골 넣었어. 근데 이름이 뭐야? 몇 학년이야? 몇 학년이야? 아, 5학년. 와. 7번 선수가 넣었어. 7번 선수. 아, 저 친구가 유민이라고? 오, 잘하네. 계속 앞에 있더만은 이유가 있었구나. <laughs> 저쪽 상대편인가 보다. 그죠?
예? 예.
대천 중앙초등학교 너무 잘해보네요.
상대가 안 되네요. <laughs> 거기.
아, 남자 선수보다 잘한 것 같아.
<laughs> 예.
아니.
어? 너가 누나 찍으려고? 알았어.
아, 18번인가요? 몇 번이에요?
네, 18번이에요.
18번. 아.
저희가 우유
응.
찍고 있거든. 응. 응. 시. 뭐. 대훈아, 비켜봐. 누나 찍게.
응. 지금 동영상 찍고 있는데, 맞지?
엄마가.
아니, 무슨 어드밴티지 없나? 그러니까 우리 잘 들어갔는데 중간에 불어불어.
아빠, 이거 다 끝나서 봐도 돼요?
아니, 그게 어드밴티지 해가지고 내가 봐서는 금방 날 썼으면 좋았는데. 그런 맛이 있구만. 잘하니까. 야, 잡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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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희야, 잡어. 1분 남았네. 2대 0. 1분씩 하더라고.
아빠, 근데 제가 많이 찍고 있거든요.
응? 어.
지금 4분이에요.
응. 그래, 4분. 재민아, 누나 응원해야지. 누나 팀이 지고 있다. <laughs>
관심 없네. <laughs> 관심 없어.
그래, 누나가 지던가 말던가. <laughs> 누나 화이팅 해야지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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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수술이. 와. 뒤로 옮겨주고. 다시 앞으로. 좋다.
나이?
좋다. 가자, 가자. 그리고.
근데 애기들은 상당히 잘하네요.
Oh my god.
초등학생 별건 줄 알았더니 잘하네.
Oh my god, oh my god. Oh my god.
민지. 스톱, 멈춰, 이제. 전반전.